어린아이가 있는데요, 꿈이 태권도 국가대표 선수가 되는 겁니다. 어린아이 주먹에 무슨 힘이 있겠습니까? 그 아이는 오로지 태권도 국가대표 선수. 그래서 날마다 태권도 국가대표 선수가 되기 위해서 자기 의지를 다해서 자기 시간을 경작합니다. 그 힘없던 주먹이 벽돌을 한 장 깨고 두 장 깨고 10장을 깨고 나중에는 벽돌 20장을 두부처럼 깨트리는 국가대표 선수가 되는 겁니다. 만약에 그 어린아이가 자기 시간을 경작하지 않으면 국가대표 선수가 안 되는 거 아닙니까? 그 힘없는 주먹의 아이가 국가대표 선수가 되기 위해서 자기 시간을 경작하는 것은 자기의 가능성을 극대화하는 거예요.